큰일 났다. 수, 숨어있어. 아, 어떡해. 택배 상자가 문제였던 걸까? 어떡하지? 어떡하지? 뭔가? 아, 땀난다. 어떡하지? 아, 나왔다, 나왔다! 아, 아, 어. 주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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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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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또 딴 데로 사라졌어. 어떡하지? 나는 하나씩 치우자. 어떡해. 오씨. 그러면 이 밑에 있다는 거잖아. 일단 자, 슬그시 슬그시. 자, 한번 볼게요. 아, 다. 와, 집한테 미리 사과드립니다. 아, 진짜 미칠 것 같아. 어떡해. Calm down, calm down. 잠을 안 잘 순 없습니까? 아, 나 못해. 아, 정말. 어떡해. 망했어. 아. 또 올라간다, 씨. 아, 소름 끼친다. 어떡하지? 들어가지 마, 들어가지 마, 들어가지 마, 들어가지 마, 들어가지 마. <laughs> 잡았어! 어떡해. 저 정도면 죽었겠지. <laughs> 교수님 죄송합니다. 네, 보니까 이 밑에가 딱 바선생이 좋아하는 환경이더라고요. 보세요. 이게 틈이 있다 보니까 이 쟁반이 빵가루나 이런 것들이 떨어졌나 봐요. 택배 박스에서 나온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차라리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진짜로.
주변에서 도와줄 친구도 없고 혼자 생쇼를 엄청 했습니다. 그래도 저는 몇 분 만에 바퀴가 다시 슬금슬금 나와줘가지고 하, 다행히 잡을 수 있었던 거죠. 불행 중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번 기회를 통해서 또 배웠습니다. 좋은 일이 있다가도 또 갑자기 이렇게 생각지도 못한 이슈가 터지고 말지 않았습니까? 부디 제발 그 자리에 있어줘. 제발. 오, 디올. 포장 너무 예쁜데요? 오, 귀엽다. 와. 우와. 오쏘몰 비타민. 그 구독자분이 선물해 주셔가지고 구독자 이벤트 할 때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보내드린 적이 있, 있거든요. 근데 그때 그걸로 해서 생일이라고 이렇게 보내주셨어요. <laughs> 뜻하지도 못했는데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이거를 어떻게 갚아야 할지 모르겠어요.
수요일, 수요일 출발이 항공권이 가장 싸다고 볼 수 있어요.
시네요.
네.
있었고 여러 군데 많이 도움을 요청했는데 정말 그.
현재 시간 새벽 세 시 십 분. 바선생은 아직도 책 아래에서 잠들고 있습니다. 진짜 카메라로 찍으니까 진짜 예쁘다.
잘 터지네.
흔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, 근데?
근데 습기가 있는데, 영주야?
이거 넘치는 거 아니야? 진짜? 어, 누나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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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어, 어, 어.
불 끄자, 일단 불 끄자. 꺼야 되지, 꺼야 되겠지, 꺼야 되겠지.
어.
<laughs> 어, 먹어봐. 음. 아, 근데.
짜잔.
걱정이 되는 듯 했지만 다시 순자한테 타이밍이 찾아오는 네. 거고. 그리고 여러분들 정말 예고를 해드렸지만 아직도 우리 정숙 씨의 튼튼함이 누군지를 모르겠다는 거예요.
그러니까 아직도 몰라.
몇 주 전에 얘기했잖아요. 정숙 씨가 그럼 대박이겠다고. 그러니까.
이거를 위하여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좋아했었던 달콤했던 그 행복.
다섯 시 오십이 분. 오늘은 칼퇴했습니다.